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와이케스 유경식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긴 숨에 대해서 한번, 그 다음에 힘 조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한번 이거를 쳤을 때 여러분께서 상당히 레가토가 잘 된다 이렇게 느끼실 텐데, 제가 이 레가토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스타카토 테크닉을 지금 이용했다는 건 여러분께서 모르셨을 거예요. 근데 내가 만약에 페달을 하면 굉장히 레가토가 잘 되죠. 그러니까 피아노라는 그 특성을 이용해서 내가 페달도 있고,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건반에 어떤 식으로 터치를 하냐에 따라 소리가 바뀌는 걸 느낀다면 내가 훨씬 더 이거를 잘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조금 센세이셔널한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연필을 들고 있죠. 이 연필을 가지고 한번 쳐볼게요. 자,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내가 손가락으로만 쳐야만 내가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, 제가 만약에 이걸로도 사실상 물론 어렵긴 하지만 훨씬 더 레가토가 될 수 있다는 방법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한 손가락으로 치더라도 훨씬 더 레가토가 되죠. 만약에 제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지우개로 한번 쳐볼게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를 모르는 곡에도 많이 미스를 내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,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걸 치더라도 내가 손가락으로 치든 연필로 치든 지우개로 치든 간에 중요한 거는 그 내가 어떤 힘을 조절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 사실상 이 지우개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손끝에 힘을 주고 내가 어떻게 이거를 조절하고 할 수 있겠어요?
이 지우개만 가지고 내가 훨씬 더 이렇게 잘 소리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결국에는 긴 숨으로 간다는 것 자체도 내가 얼마나 다양한 속도로 피아노를 칠 수 있느냐의 관건이란 얘기예요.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내가 건반에 들어가는 속도가 얼마나 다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거를 피아노를 자유자재로 색깔을 자유자재로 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천천히 들어갈 때 이 속도로 되는 거, 아니면 제가 자유낙하를 이번에 한국에서도 2월달, 3월달 레슨을 하면서도 항상 강조했던 걸 레슨 때 우리 이제 많은 분들이 레슨 오셔서 그걸 배우셨을 텐데, 내가 자유낙하를 할 때도 물론 영상 강좌 1번을 다룰 때는 이런 식으로 뭐 떨어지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걸 내가 어떻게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내가 자유롭 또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이거를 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었죠. 자, 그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연필로 떨어지더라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누가 연필로 가지고 내가 소리 색깔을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겠어요. 예를 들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소리, 아니면 좀 딱딱한 소리, 아니면 좀 더 투명한 소리. 그래서 이런 정말 그 작은 테크닉들은 저희 피아노 테크닉의 숨겨진 비밀 영상 강좌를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, 제가 항상 그 강조했던 것들이 어떻게 내가 거기서부터 살짝 내가 어떤 속도로 내려가느냐, 빨리 내려가느냐, 천천히 내려가느냐, 건반에 붙어서 내려가느냐, 그런 작은 차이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긴 숨이라는 거는 사실상 여러분께서 내가 이걸 쳤을 땐 긴 숨이라고 느껴지는 데가 이렇게 치면 짧은 숨이라고 느껴지죠. 그게 왜 그럴까요? 내가 어쨌든 간에 긴 phrasing을 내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지적으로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어디를 어리러러러리래 어디가 목적지인지를 알아야 돼요. 모든 것들의 모든 phrasing에서 사실상 짧은 phrasing, 긴 phrasing이든 아니면 조금 더 내가 phrasing들을 합쳐서 전체적인 라인을 만들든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 안에서 내가 어디가 조금 더 나오고 어디가 좀 덜 나오고 어디가 조금 더 주연이고 어디가 조연이고 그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제가 옛날에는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베토벤 소나타 랄라리어 러파 러파파 이거를 칠 때 내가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어딘지를 내가 색칠을 했었어요. 노란색으로. 엽, 차 요런데 그 다음에 빼고 라팜 빠빠빠 이런 식으로 색칠을 했었어요. 내가 중요한 음이 어딘지 거기를 색칠을 했었는데 저한테는 그게 좀 도움이 됐었어요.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방법인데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내가 차근차근 공부를 해나가는 것들이 사실 여러분의 피아노 치는 스킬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또 다양한 내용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